지금 이광용입니다. 아, 구세기 신라 정말 먹고 살기 힘들다 힘들다 말은 많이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곳은 지금의 경주 신라의 우물입니다. 십여 미터 깊이의 우물 속에서 이것이 발견돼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뭘로 보이십니까?
이게 뭐예요?
좀 무슨 그릇 같은 것도 보이고.
뼈, 뼈예요? 뼈.
관, 관절 뼈잖아요, 뼈.
네, 인골, 바로
아,
아.
사람의 뼈입니다.
아,
어,
토기와 목기, 다양한 동물 뼈와 함께 묻혀있던 이 인골은 대략 팔 세기 말에서 구 세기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온전하게 다 있었네요.
음.
분석 결과 키 백이십오 센티미터, 열 살 전후 여자아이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 어떡해.
어,
백이십오?
인골은 오른팔을 머리 위에 둔 모습으로 아이가 떨어지면서 본능적으로 손을 뻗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
아우,
아,
아이고.
백이십오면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의 키예요.
어, 정말 애기네요, 애기. 그러네요. 네.
일, 이 학년. 얼마나
아이고.
게다가 이마에는 함몰 흔적이 있는데요.
그냥.
이것은 타살의 증거입니다.
아, 타살 아이를?
아이고, 어떡해.
우물에? 왜, 어떻게, 뭐예요?
누가? 네.
아이는 고대 제사에 쓰이는 물건들과 함께 층층이 매장돼 있었습니다. 바로 인신공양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아.
인신공양.
우물에서는 왕실에서 제작된 것으로 보이는 기와 조각도 발견됐는데요. 이것을 볼 때 이 아이는 큰 규모의 국가 제사에서 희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
가뭄과 기근, 병충해의 역병까지 연이은 천재지변이 가져온 이 신라 백성들의 고통과 불안을 달래기 위해서 어린아이가 억울한 죽음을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만약 김헌창이 이 처참한 현실을 지켜봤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상 신라는 지금이었습니다.
네. 아, 굉장히 착잡해지네요, 이 소식은.
네.
뭐, 우리가 저번에도 뭐 헬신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끔찍한 일까지 있었네요.
그러게요. 아, 근데 진짜 고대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던 건가요?
음.
뭐 에밀레 종은 뭐, 뭐 이렇게 사나이를 이렇게 종 만드는 주물에다 넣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음. 근데 그거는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졌죠. 뭐 사람
네.
음.
뼈 성분은 나오지 않았다고. 근데 아무튼
이거는 진짜잖아요.
가야에도 사실 순장이라는 끔찍한 풍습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건 죽은 자의 복을 비는 행위였다고 하는데
네.
음.
음.
이건 산자들을 위한 것이었다고 하니까 오히려 더 현실적이고 절박하게 느껴져요.
음.
지금 도대체 살기가 얼마나 힘들었길래 그 어린아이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네네.
네.
있습니다.
그 우물 속 아이는 물론 이제 김헌창의 난이 일어났을 때 일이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러나 아마 김헌창이 살았던 그 구 세기 단계에 일어났던 아마 그 당시 사회가 여러 가지 천재지변이라든가 자연재해 뭐 이런 거에 의해서 민심이 흉흉하니까 어떤 그 사회를 안정시키고 그런 의도에서 아마 이 제사를 지냈는데 이때 아마 인신공양을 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네.
원성왕 그 김경신도 이 재위기간 내내 이 천재지변 때문에 굉장히 시달립니다.
음.
그래서 그 집권기가 십사 년 동안 약 이 년, 딱 이 년만 빼고는요, 천재지변기로 계속 남아있어요. 근데 이 김헌창의 난이 일어났던 그 헌덕왕 때는요, 더 그 아주 심각한 어떤 상황이 되었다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당나라로, 우리 예전에도 나왔었잖아요.
네네, 구걸하러 가는.
당나라로 이제 구걸을 하러 간다든지 또는 생계 유지를 위해서 자식을 팔아가지고 유지를 한다든지.
이게 사회가 어려운데도 이제 정치권에서는 중앙정계에서 계속 권력 다툼만 하고 제대로 된 뭐 민생 대책 같은 걸 못 세우는 거죠. 나름대로 이때 신라가 이 경제적으로 이런 여러 가지 그 부 같은 거는 또 확충하고 있던 이런 또 시점이거든요.
음.
이제 문제는 이런 부가 일반 백성들한테는 그 혜택이 안 간다라는 거죠.
네.
삼국유사 기록을 보면 이 구 세기 이 무렵에 그 당시에 그 상당수의 귀족들은 금입택을 가지고 있었다.
음.
삼십오 개의 금입택, 금을 입힌 집.
아, 이런.
아, 그, 네.
금을 입힌 집이라고요?
예.
이 정말 한번 발굴해보고 싶죠. 아, 바로 그런 집들에 이제 귀족들 살고 또 이 신당서 기록을 보면은 재상의 집에는 녹이 끊이지 않았고 거느리고 있는 노비가 삼천 명이나 되었다.
네. 야.
요즘으로 치면 전형적인 부익부 빈익빈의 심화.
네.
바로 이게 이 구세기 이 신라의 어떤 그늘이었다라는 거죠.
자연재해도 물론 농민들을 괴롭혔지만은 진골 귀족들의 수탈이 더해졌던 거죠. 음. 녹읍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귀족들에게 일종의 이제 월급의 개념으로 준 것인데 이 녹읍의 폐단이 그 농민들을 상당히 괴롭혔습니다. 이 귀족들은 굉장히 많은 그 어떤 그 전장을 가지고 경영하면서도 또 이 녹읍 지역의 농민들에게 과도하게 세금을 그 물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세금을 뭐 내지 못하거나 또는 밀린 사람들은 결국 이제 야반도주해서 어 다른 지역에 가서 유리걸식하거나 또는 뭐 도적대가 된다거나.
음. 음, 네.
그런데 또 그, 그런 그 세수가 이제 제대로 거치지 않으니까 또 그걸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또 그것을 또 부과하는 거예요. 악순환이
최악이네요, 최악.
최악이네.
네.
계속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왕조마다 어떻게 똑같은 이야기를 듣게 되잖아요, 지금.
이게 사실
이거 조선시대 다루면서 들었던 얘기랑 토시 안, 안 틀리게
그렇죠.
네.
똑같아요, 지금 상황이.
맞아요, 네.
김헌창의 난이 일어나기 몇 해 전에는요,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 당나라에서 일어났던 그 이사도의 난, 그 난을 진압하기 위해서 신라에서 삼만 명을 파병하겠다라는 그 기록이 있어요.
음.
실제 파병된지는 뭐, 그건 모르겠지만, 아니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 그
그러게요.
네.
강제 또 징집까지 당해가지고 만약에 갔다면, 아 정말 이 민심이 좋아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진짜 설상가상이네요, 이거는.
뭐 가족, 가족들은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그야말로 뭐 귀족들의 탐욕 또 막 세력 다툼 이런 것들이 지금 나라를 막 좀먹고 있는 게 보이네요.
예. 그러니까요. 예.
네.
KBS.